만약 길에서 부처를 만나면 즉시 그를 죽여라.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이고 조사를 만나면 조사를 죽여라. 살부살조. 다섯 명의 바보가 머리에 배를 이고 한 마을을 지나갔습니다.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. 그 배는 이 사람들이 들기에 너무 크고 무거워 보였고 그 다섯 명을 짓누르고 있어서 거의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. 사람들은 왜 이러고 있는지 물었습니다. 그러자 바보들은 말했습니다. 우리는 이 배를 떠날 수 없어요. 우리가 반대편 강가에서 이 강가로 올 수 있도록 도와준 고마운 배인데 어떻게 놔두고 올 수 있나요? 그곳에 있었을 때 밤이 가까웠고 야생동물이 있었기에 아침까지 거기 있었다면 어휴, 아마 우리는 벌써 죽었을 겁니다. 이 배에 평생의 빚을 졌기 때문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슴 깊이 새기며 머리에 이고 다닐 것입니다. 이 이야기는 금강경에 강을 건너면 뗏목을 버려라. 나룻배는 행인의 강 건넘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지 결코 떠받듦의 대상이 아니다 라는 부처님의 말씀과 그에 대한 이야기를 오쇼의 지혜의 서에서 각색한 것입니다. 강을 건너면 고마웠던 뗏목을 버리고 갈 길을 가야 합니다. 부처님의 말씀 역시 깨달음에 이르는 길을 안내하는 안내자일 뿐 집착해서는 안 되고 놓아버려야 합니다. 안내를 받았으면 빨리 버려야 내가 비로소 깨달음의 주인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부처뿐만 아니라 부모이든 공자이든 현자이든 가능한 한 많은 배를 사용하고 배 안에 있는 동안에는 그것에 감사합니다. 그리고 비록 그것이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되는 방법이라 할지라도 지나치게 집착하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일입니다. 스승과 가르침은 어느 정도 활용해야 하지만 결국 다 버려야 합니다. 부처를 죽인다는 것은 개념화를 죽이라는 것입니다. 말과 문자는 사람이 살아가는데 의사소통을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. 부처님의 법문은 그냥 문자일 뿐입니다. 법문하면 부처님이 떠오르는 것은 고정된 이미지입니다. 상, 즉 이미지가 실제라고 착각하고 집착해서는 안 되고 그 뜻을 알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. 만약 형상이 있다면 허망한 것이고 가짜인 것입니다. 참 부처는 죽일래야 죽일 수 없는 것이니 부처를 만나면 마음에서 죽이라는 것입니다. 그들은 특별한 존재이며 나와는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우상화한다면 나를 풀어주려고 했던 사람이 나의 속박이 될 것입니다. 부처님의 배를 짊어지면 불교도가 되지만 그 배를 버리면 그 자신이 부처가 됩니다.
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배를 짊어지면 크리스찬이 되겠지만 그 배를 버리면 예수가 됩니다. 때로는 권위자의 가르침이나 유명한 누군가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생각을 그대로 전하거나 행동하기도 하고 강요하기도 합니다. 이것은 우상화된 이들과는 태생이 다르므로 열심히 해도 그들처럼 될 수 없다고 생각하기에 그들을 무조건적으로 따르는 것입니다. 이는 정신적인 노예가 되는 길입니다. 깨달음을 얻고 싶다면 남을 추종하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. 부처도 부모도 공자도 소크라테스도 내가 아닙니다. 나에 대해 잘 아는 사람은 결국 나입니다. 외부의 깨달음을 쫓기보다는 스스로 생각하고 내 안에서 구하는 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.